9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우리 이제 후반부가 되겠는데요. 18절에서 31절이 좀 길죠. 그래서 제가 읽기로는 25절까지 읽고 그 뒷부분은 또 같이 묵상하고 그렇게 합니다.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를 주목하라. 십자가를 주목하라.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분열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시작하면서 바울은 가장 먼저 그 문제를 다룹니다. 얼마나 이 문제가 크고 또 교회 안에 아픔이었으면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첫 번째로 다루었을까요? 자, 그러면 주님 안에 사랑님을 이 문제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사람들 사이에 관계가 꼬였을 때 그것만큼 해결하기 어려운 주제가 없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사도 바울은 그 해결책을 오늘 본문에서 제시합니다. 이렇게 본문을 이어서 연결해서 묵상할 때 유익한 점은 앞뒤 문맥 하에서 성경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유익이 있는데 이제 오늘 그렇게 봅니다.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을 이제 18절부터 제시합니다. 자, 그 답은 첫 번째로 십자가를 주목하라. 십자가를 주목하라. 교회 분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이 단락의 시작인 18절은 이렇게 출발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 번째, 교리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게 십자가의 교리적인 의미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의미는 여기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이 의미는 실천적인 의미에서 윤리적인 의미로 확장이 됩니다. 십자가에 의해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살펴보면 한 가지 행동 원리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 죽으신 게 아니라 다른 존재들, 타인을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실천적이고 윤리적인 의미입니다.
자, 이제 십자가의 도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시죠. 십자가의 도는 첫 번째, 죄 사함받고 구원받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를 희생하고 타인의 유익을 구하는 그런 원리에 따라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는 그런 명령입니다. 자, 이 깨달음을 배경에 두고 오늘 본문을 이제 묵상을 우리가 하기 시작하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멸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의미하지요. 우리는 이 어구에 사용된 시제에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멸망하는 이라는 표현은 현재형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지금 멸망해 가고 있는 자들이라는 의미죠. 이 말은 불신자의 현재 상태를 묘사합니다. 그러면 불신자들을 보여주는 어떤 모습이 그들이 삶이 마치 이 멸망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보이는 것입니까? 불신자의 삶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자기 중심성입니다. 이 삶의 원리를 따라 살면 그 불신자들의 삶의 현재의 모습은 멸망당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철저하게 추구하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자기 이익을 얻고 그래서 행복해질 것 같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자기들은 기쁨이 없습니다. 자기라고는 밧줄에 꽁꽁 묶인 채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끝없이 불안합니다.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가진 사람을 보면 만족하지를 못합니다. 시기와 질투와 불안의 연속입니다. 항상 긴장하고 살아야 되고 타인과의 갈등 구조 속에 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신자들은 자기 이익에 충실한 삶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눈에는 자기를 희생하고 타인을 유익을 구하는 십자가의 그 원리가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8절에 멸망하는 자의 반대편에는 구원을 받는 우리가 있는데요. 구원받는 이라고 하는 형용사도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원히 구원받은 자입니다. 동시에 성도는 마지막 날에 몸까지도 구원받을 자입니다. 동시에 성도들은 현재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죄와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구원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처럼 날마다 구원받고 있는 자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울은 선언합니다. 현재의 삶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자기에게 집착하는 태도로부터 벗어나서 자기를 희생하며 타인의 유익을 위해 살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자기의 이익을 구한다는 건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 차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은 마음이 죄의 세력에 묶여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기에 대한 집착에서 해방되고 마음의 탐욕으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로운 마음으로 이웃을 위해 살아갈 때 비로소 현재의 삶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주목하게 되면, 그래서 십자가에 담긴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다들 자기 자랑하기에 바쁜 세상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을 챙기기에 바쁜 세상에서 희생과 양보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단지 그렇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흉내 정도가 아닙니다. 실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이 위에서부터 한 성도에게 공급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이라 표현합니다.
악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가능케 되는 힘, 그것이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자기만 챙기고 사느라 욕심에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 다른 존재를 위해 살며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요, 이 비밀을 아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앞단락의 분열과 관련해 잠깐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 분열 해결책으로 십자가를 제시하는 걸까요? 분열이라는 것이 결국은 자기 이익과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면 신앙 논쟁이지만 실제 내면을 들여다보면 인간 욕심의 충돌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만족하지 못하고 그로 말미암아 갈등과 분열이 일어났다고 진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분열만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의 모든 영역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주님 안에 사랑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사회에서 공격을 받고 있는 이 시점에도 여러분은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가 2020년 9월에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까? 혹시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으로 여겨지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그 사람은 십자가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거나 십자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분열의 해결책으로 십자가를 주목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십자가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소유하면 오늘 내 삶의 자리가 어떤 자리일지라도 넉넉히 감당할 힘을 하늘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이 여러분을 찾아와 만나 주시기를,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생애가, 여러분의 중심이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우리 모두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지고자 하는 본능적인 욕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공부를 더 잘하고 운동을 더 잘하고 직장도 더 좋고 얼굴과 몸매도 더 예쁘고 그래야만 내 마음이 편안함을 느낍니다. 옆에 있는 누구라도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면 내 마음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시기와 질투에 우리는 자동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죠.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한평생 사는 동안 우리보다 나은 사람이 항상 우리 옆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늘 불안과 스트레스에 여러분 우리는 사로잡혀 삽니다. 그리고 반대급부적으로 기회만 되면 나를 자랑하기 위해 안절부절이에요. 뭔가 나를 자랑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좀이라도 나은 존재처럼 드러나고 싶어요. 우리도 그렇고 고린도시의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고린도 도시는 항구 도시였기에 자연스럽게 상업이 발달했습니다. 고린도 시에는 노예라도 돈만 있으면 노예 신분으로부터 벗어나 로마 시민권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시에는 돈을 벌어서 비천한 신분을 벗어버리고 상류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경쟁에 치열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이와 같은 고린도의 도시의 정서를 교인이 되고 난 이후에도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교회까지도 자신의 사회적인 신분을 높이는 일에 이용하려고 했어요. 이런 분위기를 염두에 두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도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합니다. 먼저 바울은 충격적인 선언을 하는데 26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으며 능한 자가 많지 않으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바울은 왜 이런 선언을 했을까요? 실제적으로 그런 성도들도 있기 때문에도 말을 했지만 사실은 반어법적인 표현이 여기에 더 짙게 드리워져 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그러니까 오늘 이 26절 말씀과 반대가 되기를 원하는 이들이 많았죠. 육체를 따라 지혜로워지고 또 능한 자가 되고 문벌 좋은 자가 되고 그렇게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학벌과 사회적인 신분과 돈과 가문을 삶의 목표로 삼고 그렇게 되기를 원했고 또 이런 것을 가지고 사람의 가치를 평가했던 것입니다. 되고 싶었다는 것은 반대적으로 말하면 그렇지 못할 때 시기와 질투에 그렇게 그 마음들이 무너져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것을 부러워하고 또 그런 것을 또 획득한 사람은 그걸 또 지나치게 자랑하고 살았어요. 반면에 부족하면서 스스로를 초라하게 여겼어요. 실패한 자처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가진 자는 교만해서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고 적게 가진 자는 부끄러우고 초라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물질만 그런 것이 아니라 건강, 집안, 학벌, 외모 모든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 두 부류 중에 더 큰 심각한 문제는 어디였냐면 가지지 못한 이들의 열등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기와 질투가 교회의 분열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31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예수님 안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겨 위축되고 초라해지지 말고, 그래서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고, 그런 것이 혹시 좀 없을지라도 예수님을 통해 내게 주어진 이 놀라운 축복을 좀 기억하고 그런 열등감과 시기감과 질투감을 극복하고 이겨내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사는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는 조금 더 가질 수도 있고 조금 덜 가질 수도 있습니다. 조금 빨리 갈 수도 있고 조금 늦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면 항상 불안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좀 잘생기고 빨리 가는 사람이 우리 옆에 있기 때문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우리는 인터넷으로 스마트폰으로 수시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기에 이 병은 치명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세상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단단히 설 수 있습니까? 조금 빨리 가도 교만하지 않고 조금 천천히 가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 비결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아니, 십자가가 도대체 뭔데 이 세상 가운데 든든히 설 수 있는 비결이 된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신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영원히 포기하지 않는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한 인생이 가슴의 중심에 소유하면 용기가 생깁니다. 담대함이 생깁니다. 위로가 생깁니다. 능력이 생깁니다. 험한 세상, 빨리 가나 늦게 가나, 위에서나 아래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힘이 그에게 생기는 겁니다. 십자가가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십자가를 소유한 성도가 누리며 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에게 바로 이 은혜가 하늘로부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위로와 용기와 권세가 이 시간 여러분의 심령 안에 살아 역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의 분열이 그 교회 안에 큰 내용과 아픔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해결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주목하라고 권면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더 근본적인 내면으로 그렇게 깊게 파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왜 분열이 일어났는가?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러면 시기와 질투가 일어난 원인은 무엇인가? 지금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하고 내가 서 있지 못한 자리에 대한 시기의 그 질투의 마음들 때문에 그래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고 갈라짐이 일어나고 하나님 개인의 감정이 하나님의 공동체적인 문제로까지 번져가는 것을 하나님 사도 바울은 하나님 진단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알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해 보이지만 십자가를 알면 오늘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현재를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음을 바울은 선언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에 부음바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가장 크신 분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가장 크신 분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게 주셨다는 것을, 가장 크신 분이 영원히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 십자가의 사랑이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생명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9월 한 달을 그래서 주님 의지하고 또 통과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